저희가 읍지역부터 동지역까지 랜드마크 이런 걸 알려드릴게요. 한번. 읍지역은 제 친구가 저랑 안 친한 친구랑 저랑 친한 친구도 있긴 하는데 엄청 잘 만들었죠. 그리고 이것도 쓰러져 있긴 하는데 이건 제가 꾸민 건데 동지역한테 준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랜드마크를 소개해 드릴게요. 랜드마크는 이렇게 저희가 만든 것도 있고, 이거는 제주도, 그리고 이거는 오스트레일리아, 그리고 이거는 에펠탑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집트에 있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읍지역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읍지역은 버스가 망가져 있긴 하는데 이렇게 잘 만들었죠. <laughs> 그리고 쌤 자리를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리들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런 자리들이 칠판이 있죠. 근데 옛날에는 분필과 그리고 그 초록색 거기에서 사용. 그리고 저희 반은 다 소개했습니다.